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고촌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1학년 노성하입니다. 우선 이 친구가 들려주는 진로 이야기를 촬영하게 돼서 무척 기쁘고요. 저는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이고 무언가를 앞장서서 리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학회장, 방송부원 등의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여행도 자주 다니고 여기저기 많이 놀러 다녔는데요. 요즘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거의 집과 학교에서만 생활하고 있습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이 시간을 활용해 제 회장 선거 공약이었던 학급 매점 만들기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어린이였지만 이제 중학교에서는 청소년이 되기 때문에 행동이나 생각 모두 청소년답게 해야 되고, 또 학교에서도 초등학교 때보다 선생님의 도움 없이 스스로 알아서 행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꿈이 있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찾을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투자를 해주셔서 이렇게 진로를 금방 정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의 꿈은 건축가, 그러니까 건축공학기술자입니다. 제가 이 꿈을 가지게 된 계기는 명확하진 않지만 제가 일단 과학, 수학을 좋아하고 여행을 다니면서 여러 건물들을 보며 점점 이렇게 건축이랑 그런 공간의 아름다움이 이렇게 좋아져서 이런 꿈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교과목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보다 여행을 다니며 제가 좋아하는 건축물들을 보고 건축 관련 책들을 읽고 3D 모델링을 배우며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김포교육청 부설 영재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영재원에서 하는 여러 가지 수업과 그런 배우는 것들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할 때 한 가지에 집중했을 때 시간이 빠르게 간다고 느낍니다. 저는 예전부터 건축이나 독서, 사진 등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새로 생긴 관심사로는 3D 모델링, 디자인 등 컴퓨터를 다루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고민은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고민이 있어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태로는 달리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고민을 신경 쓰지 않고 조금만 시간이 지난다면 어떤 계기가 생겨 고민이 해결되곤 하는 것 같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들은 할 일을 모두 끝내고 책을 읽거나 내가 좋아하는 우쿨렐레를 치는 것, 내가 고생해서 준비한 발표나 어떤 결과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 또 학교에 가서 친구들을 만나는 것, 즐거운 여행을 가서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먹는 것 등이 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인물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건축가 안도 다다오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분의 건축물을 좋아하고 또 혼자서 독학으로 공부를 해서 이런 위대한 건축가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시도하지 않은 슛의 실패율은 100%다. 웨인 더글러스 그레츠키의 말인데요. 이 명언은 일단 시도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는 뜻으로 저도 여러 경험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명언을 좋아합니다. 저는 말 그대로 성공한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제 꿈을 이뤄 건축 분야에서 성공해 걱정 없이 여행도 다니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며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또한 제가 가진 행복을 저만 쓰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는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성하야, 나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꼭 꿈을 이뤘을 것이라고 생각해. 분명히 내가 원하던 꿈을 이뤄 좋아하는 것을 하며 살고 있지? 혹시 너에게 힘든 일이 있거나 문제가 생겼더라도 너는 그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거니까 너를 믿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 지금의 마음을 잃지 말고 노성하 파이팅! 제가 준비한 곡은 지브리 스튜디오의 이웃집 토토로 OST입니다. 즐겁게 봐주세요. <laughs>